지난 영상 치킨 먹고 떨어지고. 여기 어디야?
Where the hell am I?
나도 궁금하다. 여기 어디야? 수련장 폐허. 결계가 쳐져 있다. 잠깐, 소소리를 왜 내? 진짜 소소리 내네? 자, 우리 오늘은 도축하는 날이구만. 와이씨, 뭐야? 위치타임으로 공격! 아, 시작하자마자 바로 공격 들어와. 하나, 오, 공격 하나, 둘, 스르르르. 어우씨, 뭐야? 아니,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렇게 봐! 이것도 피해! 안타 한 대만 더 치면 되니까 도축 완료! 착지. 젤다 소리 진짜. 다음 맵으로 가는데 이거 뭐야? 아, 진짜 옛날 게임 재밌다. 아슬아슬하게 피해줘서 위치타임으로 길 열어주고 다음으로 위로 올라갑시다. 하나 둘 하나 둘. 점프를 피해주면은 얜 또 뭐야? 이리와. 카운터! 섹시하게 빅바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다! 내려치기 끝. 클라이맥스로 비둘기야 밥 먹자. 구구. 야, 우리 비둘기 먹는 것만으로도 배불러. 가자. 다음은 누구냐? 여기 어디야?
Your assistance is not required.
야, 참견 필요 없댔잖아. 삐지지 말고!
You and I once crown of the Umbra.
너와 나는 업무의 마녀의 정점이라는 귀중한 자리를 걸고 싸웠다. 그래서 어? 선박 필승 너무한데? 그리 날아가! 가자. 그대로 쫓아가서 한 바퀴 돌려. 가위 가위 보! 아직 8 남았다! 오! 자, 총알 멀리 날아가고 발로 싸우는 거야? 총으로 싸우는 거야? 바람은 왜 일어나? 오. 다시 총 잡고 자세 잡고 가위 가위 보! 아, 나 다시 원위치로. 드디어 이번에 싸우는 것 같구만. 드디어 싸운다. 우! 아! 피해주고 위치타임 하나 둘 셋 스르르르르르르 싹을 피해장해.
둘, 하나, 둘, 셋, 셋, 아우. 하나, 둘, 셋, 아우, 피해주고. 하나, 둘, 오, 이걸 왜 박아? 피해주고, 아! 하나, 하나, 오, 피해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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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우. 하나, 둘, 셋, 피해주고. 하나, 둘. 다음 페이지. 대가리 맞췄네. 발 위에서, 어우, 선박 필승 너무하다니까. 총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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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. 아, 이거 왜 막아? 어우. 옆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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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, 컴, 패, 후루루루루루. 올라가지 마! 하나, 둘, 하나, 오. 피해주고, 어우, 씨. 하나, 둘, 셋. 스르르르 피해주고, 하나, 피해주고, 피해주고, 어우, 피해주고, 하나, 둘, 피해주고, 하나, 둘, 피해주고, 하나, 둘, 셋, 스르르르르르. 이걸 또 왜 피해? 피해주고, 다음 페이지. 올라갔어. 다시 원위치. 자, 하나, 둘, 오, 하나, 피해주고, 피해주고, 하나, 피해주고, 피해주고, 하나, 둘, 피해주고, 하나, 둘, 피해주고, 하나, 피해주고, 피해주고, 하나, 피해주고, 둘, 셋, 피해주고, 하나, 둘, 피해주고, 피해주고, 하나, 둘, 셋, 스르르르르, 어이씨, 진짜 피해주고, 하나, 둘, 오, 이걸 왜 박아? 하나, 둘, 피해주고, 하나, 오, 씨, 하나, 둘, 피해주고, 하나, 둘, 피해주고, 피해주고, 하나, 둘, 묻어, 아, 피해주고, 피해주고, 하나, 둘, 하나. <laughs> 진짜, 뭐 게임이 이래.
This is a waste of my time.
뭔 시간 낭비야, 갑자기. 너 때문에 얼마 힘든데. 아, 지 혼자만 탈출하네. 변신은 또 뭐야? 오, 잠깐만. 쟤도 변신하는 거면 얘도 변신 가능한데? 그렇지.
Oh my.
어우, 놀라운걸? 나한테 이런 힘이 있었어. 나이가 더 놀랬어요. 아무튼 고양이 능력 해방. 캣우먼이야, 뭐야?